자, 우리 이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자, 그림과 같이 반지름, 어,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일짜리인 어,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하나 있다라고 주고, 자, 그림이 일단 잘렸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읽고 난 다음에 그림 다시 보도록 할게. 자, 뭐 변의 길이가 같다 같다 지금 조건이 주어져 있고, 자, 그 다음에 세타 표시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뭘 얘기하고 있냐면 부채꼴의 각각의 넓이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자, 어, 요 놈은 우리가 어, 선생님이 바로 자, 문제 외웠거든. 자, 그래서 그냥 바로 그림 보면서 설명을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먼저 우리가 요 놈의 빨간 색깔 길이랑 요 놈의 빨간 색깔 길이가 문제에서 같다라고 주어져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 요만큼의 녹색깔의 길이랑 요만큼의 녹색깔의 길이가 지금 동일하다고 지금 주고 있는 거야. 제가 색깔 보이는지 모르겠다. 자, 이렇게 길이 똑같고 이렇게 길이 같고, 그 다음에 얘의 길이랑 얘의 길이가 지금 똑같은 거 우리가 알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중간에 여기 각을 세타를 하나 만들어주고 있는 거 되겠죠? 자, 세타가 하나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T세타랑 S세타가 지금 보이는데, T세타는 뭐냐면은 C를 내가 뭐냐, 원의 중심으로 잡고 있는 내가 부채꼴이 만들어진 거라 보시면 돼. 부채꼴 이 전체 이만큼이고, 그 다음에 S세타는 뭐냐면 이만큼의 부채꼴을 내가 얘기를 하신다. 알겠죠? 음. 자, 그러면 우리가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반지름이랑 그 다음에 중심각을 알고 있어야 되겠지. 자, 그럼 우선은 우리가 여기다가 이것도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놈의 점은 우리가 어, 이놈의 반원에서 우리가 위의 점이 되는 거고, 지름의 양 끝점을 각각 연결을 하고 있으니까 얘가 구십 도 체크를 일단 해줄 수 있지, 그쵸? 그리고 우리 요만큼의 길이는 뭐라고 했었냐면 우리가 일이라는 놈으로 우리가 알고 있었지. 그럼 우리가 여기서 빨간 색깔 길이는 일단 구할 수가 있는데, 이 빨간 길이가 그래서 뭐 나오냐면은 일이라는 놈이 세타에 대해서 내가 마주보는 쪽에 있으니까 일 곱하기 사인 세타를 바로 쓰면 되고, 그럼 요놈의 길이도 우리가 얼마 나온다? 사인 세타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이 녹색깔의 길이는 뭐냐면 전체 길이 일에서 사인 세타를 빼주면 되잖아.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라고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이놈의 길이는 일 마이너스 역시나 사인 세타 이렇게 줄 수가 있겠네. 자, 그러면 어, 이들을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구할 수 있냐면은, 자, 일단은 첫 번째, 이만큼의 내가 길이를 이등변 삼각형 요놈의 구조에서 구하려고 할 수 있, 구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놈의 이등변 삼각형의 구조에서 우리가 이놈의 주황 색깔의 길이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네. 그 길이들을 구하고 난 다음에 여기 중심각만 이제 잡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얘네들 어떻게 잡아주시면 되냐?
우리 요놈이 세타고 얘가 구십 도였으니까 이쪽에 있는 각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우리가 세타라고 각을 잡아줄 수가 있겠지. 그렇다면 이놈의 길이는 우리가 어떻게 잡아주면 되냐 물어보시면은, 자, 이등분 삼각형이니까 우리가 뭘 내릴 수 있다? 수선의 발을 내릴 수가 있고, 그럼 얘가 직각 표시가 되면서 그럼 우리는 이만큼의 절반의 길이를 뽑아내주면 되겠지, 그쵸? 절반 길이. 자, 그러면 절반 길이 그러면 뭐냐 물어보시면은 요만큼의 각도가 얼마 나오냐면은 사분의 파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지, 절반 값이니까. 맞아? 꼭지각을 이등분 시키잖아. 그러면 잘 봐. 여기 이만큼의 끼인 각에 대해서 내가 빗변을 알고 있고, 참고로 얘가 구십 도였으니까 이놈의 마주보는 이 파랑 색깔의 절반의 길이는 뭐냐 물어보시면은 파랑 색깔의 절반 길이가, 파랑 색깔 절반 길이는, 자, 요놈의 사인 세타에다가 우리가 뭐만 곱해주면 된다? 사인에 요놈의 각을 곱해주면 되는 거지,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파란 색깔 길이는 여기다 몇 배를 붙이면 된다? 여기다 두 배를 붙여주면 우리가 파란 색깔 길이를 구할 수 있지. 그래서 그놈의 파란 색깔 길이를 구하시면 이놈의 길이가 이만 곱해주면 돼. 자, 그래서 여기다 이를 곱해줘서 정리를 하시면은 요놈이 이라고 쓰고 요놈의 길이가 우리 구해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녹색깔을 통해서 우리가 이놈의 주황 색깔을 찾으러 가면은 이놈 역시나 우리 꼭지각에서 내가 뭐한다? 수선의 발을 내려주면 이 등분이 되고 각도 우리가 꼭지각 이 등분 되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러면서 여기 이분의 내가 세타라는 각에 대해서 주황 색깔 길이의 절반의 값은 뭐냐? 요만큼의 절반의 값은 뭐냐 물어보시면은 네가 알고 있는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빗변에 대해서 이놈 마주보는 변에 있는 요놈의 길이는 뭐가 되냐면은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빗변 곱하기 그 다음에 사인의 우리 요놈에 마주보고 있는 각을 붙여주시면 되는 거지, 그쵸? 빗변이 각을 비껴 들어간다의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럼 주황 색깔의 길이는 뭐가 나오냐면은, 자, 여기다가 두 배를 붙이면은 되는 거죠, 그쵸? 주황색 길이 우리가 찾아냈어. 자, 그럼 이제 중심각을 찾아내면 되는데 중심각 어느 하나가 나오냐 물어보시면은, 자, 우리 자, 이걸로, 이걸로 빨간 색깔로, 아, 녹색으로 할까? 자, 녹색으로 우리가 이만큼의 각을 잡아보시면은, 자, 구십 도에서 요놈 뺀 거만큼 있는 거거든. 구십 도에서 얼마만큼? 요만큼의 각을 뺀 거만큼이 요놈의 각으로 잡히고, 자, 그 다음에 이놈의 빨간 색깔의 각을 여기를 잡아주시면은 역시나 구십 도에서 여기 보이는 각을 빼준 거랑 동일하잖아요. 그쵸? 구십 도에서 자, 이놈을 빼주니까 얘는 구십 도에서 이거 빼주니까 사분의 파이고, 자, 이놈 빼주니까 얘가 더하기 이분의 세타가 만들어지죠. 그쵸? 자, 그러면 우리 중간에 끼어 있는 각, 이 노랑 색깔의 각은 뭐냐 물어보시면은, 자, 이거 두 개, 다시 백팔십 도에서 이거 두 개 합친 놈을 내가 버리면 되는 거거든. 자, 백팔십 도에서 두 개 합친 걸 내가 버려주게 되면은 이거 두 개 합치면 지금 얼마 나오냐면은 이거 어차피 없어지네, 이렇게 합친 게. 그럼 여기 사분의 파이만 나오면 합쳤을 때 백팔십 나오잖아요. 그쵸? 파이 값 나오니까 어, 중심각은 있잖아. 특수각으로 우리가 사분의 파이 값이 나오는 거 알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뭐 하시면 돼? T세타 마이너스 S세타의 내가 넓이를 구하러 가자. 그러면 이 파랑 색깔에, 잘 봐. 파랑 색깔에 여기다 그냥 바로 써버릴 거예요. 자, 파랑 색깔에 값을 내가 뭐 하신다? 제곱을 붙이고 반지름 제곱. 자, 이분의 일의 반지름 제곱에 내가 중심각 붙이면 되지, 그쵸? 되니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어, 빼주자. 자, 빼는데, 자, 잠깐만요. 어디까지 쓸 수 있나 한번 볼게. 자, 여기까지. 쓰- 어이구, 그럼 칸이 모자르잖아. 자, 그럴 거면은 여기다 그냥 써버리죠. 자, 여기다 그냥 바로 써버리자. 자, T세타 다시 한번 볼게. 이 전체 얘는 이놈을 제곱한 모양. 에이, 그냥 이렇게 써, 써줄까? 그 다음에 거기에 몇 한 거? 이분의 일을 붙이고 중심각을 곱해준 게 이놈이 바로 뭐 나온다? T세타가 되는 거고, S세타는 요 놈을 제곱한 놈 있죠? 자, 그놈 제곱한 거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주고, 그 다음에 사분의 파이를 내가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 우리 써줄 거 이의 사인의 세타에다가 그 다음에 이거 다시 이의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에다가 그 다음 사인의 이분의 세타를 써주면 되겠다. 거기다 무엇을 나눠주면 돼? 자, 거기다 나누기 세타 제곱을 나누면 되겠죠. 그쵸? 세타 제곱. 자, 근데 수렴하는 값들은 그냥 내비두자. 자, 여기 수, 수렴하는 값들 보, 보이면 여기 있죠? 자, 노란 색깔로 갈까? 자, 너 수렴하는 값이고 너도 수렴하는 값이고 수렴하는 값이고 수렴하는 값인데, 이 수렴하는 값들을 우리가 공통으로 묶어서 팔분의 파이라고 내가 쓰면 되고, 이 세타 제곱을 여기다 이렇게 내가 놓아서 들어가 주면은 제곱 제곱이 있었기 때문에 이놈이 우리가 그냥 세타로만 나눠주면 되고, 요것도 세타가 이쪽 여기다 붙일까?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지, 그쵸? 음. 자, 근데 얘 극한값이 얘가 일로 바뀌는 거니까 얘는 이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들만 내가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얘는 영으로 보내니까 사인의 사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이거든요. 자, 그러면 내가 뭐 하신다? 제곱이 있고 벌써 빼주면 되죠. 자, 이때는 요만큼 계산한 게 이분의 일인데 이거 없애줄 수 있고, 얘는 어차피 세타 영 집어넣으니까 얘가 일로 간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 정리한 게 얘가 일이 남고 그놈의 제곱이 되는데, 계산하면은 얘가 얼마 나오냐면은 이가 남고 얘는 일이 남아서 최종 정답 얼마 나오시면 된다? 팔분의 파이가 우리의 최종 정답이 될 수 있다 이거야. 정답 표시라고 하면 정답 몇 번 쓰면 된다? 이 번으로 우리가 정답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